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와, 나뭇잎이 점점 색깔을 입는 것 같아요. 색깔 옷을 이렇게 목 집어놓는데 오늘도 보니까 노란색, 주황색이 이렇게 올라오는 길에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가을이구나. 그리고 또 시장에 가니까 땅콩도 나왔더라고요. 땅콩, 햇땅콩이 벌써 나왔고요. 어, 뭐 고구마는 저번에부터 나오긴 했지만 핵고구마도 많이 나왔고, 그리고 과일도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사과도 여러 가지가. 그래서 아, 가을은 정말 풍성한 것 같아요. 먹거리가 너무너무 풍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도 좋으시죠? 먹을 게 많으니까 저도 좋아요. <laughs> 네, 건강한 먹거리 많이 드시고, 네, 건강하시다, 건강하게 지내시다가, 아, 네, 우리 만나는 날 빨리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그쵸? 네, 우리 저번에 했던 트위스트 내 사랑 많이 연습하셨나요? 저번에 말씀드렸죠. 제발, 제발, 어, 좀 많이 유튜브를 보시라고요. 예, 그러니까 한번 어, 트위스트 내 사랑 얼마나 제가 조회수가 늘었나 확인할 겁니다. 예, 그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트위스트 내 사랑, 트위스트 내 사랑, 트위스트, 트위스트 내 사랑. 사랑하는 사람끼리, 사랑하는 사람끼리, 룰루랄라 룰루랄라 트위스트 춤춰요. 사랑스런 그대, 그대 아름다운 눈빛, 내 마음을 흔들어 놓은 아주 멋진 그 사람, 그 사람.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내가 많이 사랑하는 최고의 사랑. 트위스트 추면서 사랑 얘기 나누던 그 사람이 나는 너무너무 좋았지. Oh yeah. 트위스트 추면서 내 눈빛을 보면서 내 마음을 모두 사로잡은 그 사람, 나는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하리라. 트위스트 트위스트 내 사랑. 사랑하는 사람끼리, 사랑하는 사람끼리, 룰루랄라 룰루랄라 트위스트 춤춰요.
사랑스런 그대, 그대 아름다운 눈빛, 내 마음을 흔들어 놓은 아주 멋진 그 사람, 그 사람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내가 많이 사랑하는 최고의 사람. 트위스트 추면서 사랑 얘기 나누던 그 사람이 나는 너무너무 좋았지. Oh yeah. 트위스트 추면서 내 눈빛을 보면서 내 마음을 모두 사로잡은 그 사람, 나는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하리라. 트위스트 트위스트 내 사랑, 나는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하리라. 트위스트 트위스트 내 사랑, 트위스트 트위스트 내 사랑. 아따 좋다. 네, 오늘의 신곡은요, 네, 조항조 노래를 우리가 종종 많이 부르는 것 같아요. 근데 조항조 신곡이 나왔어요. 사랑의 파수꾼. 뭐 사랑을 잡으러 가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조항조 노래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에 어울리는 노래인 것 같아요. 왠지. 사랑은 들불처럼 번져가는데 당신은 이별이 두렵다 하네. 무심한 듯 살지만 마음은 불꽃인데 나를 믿어봐, 사랑을 믿어봐. 더 이상은 우리에게 이별은 없을 거야. 더 이상 눈물도 없을 거야. 사랑의 불길에 데이면 어때? 남김없이 다 타면 어때? 당신과 함께라면 죽어도 좋아, 죽어도 좋아. 사랑은 밀물처럼 밀려오는데 당신은 이별이 두렵다 하네. 무심한 듯 살지만 마음은 복당인데 나를 믿어봐, 사랑을 믿어봐. 더 이상은 우리에게 이별은 없을 거야. 더 이상 눈물도 없을 거야. 사랑의 불길에 데이면 어때? 남김없이 다 타면 어때? 당신과 함께라면 죽어도 좋아, 죽어도 좋아. 어때요? 좋죠.
좋네요.
좀 참 조항조 노래가 명곡이 되게 많고 좋은 노래가 너무너무 많거든요. 우리 선생님들 한번 배워보도록 할까요? 가볼까요? 사랑은 들불처럼 번져가는데 사랑은 사랑은 너무 세게 하면 안 돼요. 사랑은 들불처럼 번져가는데. 네, 아시죠? 들불. 우리 들판에 나는 불 있잖아요. 들불이 어떻게 해요? 샤라라라라라락 하고 가잖아요. 그죠? 네, 그것처럼 그런 생각을 하면서 불러주시면 되겠어요.
들처럼 번져가는데. 한 번 더 가볼까요? 사랑은 들불처럼 번져가는데 당신은 이별이 두렵다 하네. 당신은 이별이, 당신은 이별이, 당신 던지세요. 당신은 이별이 됐죠? 네. 당신은 이별이 두렵다 하네, 하네. 한번 해볼까요? 하네. <laughs> 되시는 분은 하시고 안 되시는 분은 어쩔 수 없어요. 갑니다. 당신은 이별이 두렵다 하네. 무심한 마음은 불꽃인데 나를 믿어봐, 사랑을 믿어봐. 무심한 듯 살지만, 무심한 듯 살지만 마음은 불꽃인데, 마음은 불꽃인데 나를 믿어봐, 나를 믿어봐, 사랑을 믿어. 네. <laughs> 괜찮아요, 선생님. 불안해하지 마세요. 기계는 우리 회원님들 이해하시죠? 기계는요, 오래 쓰면 조금씩 아파요. 기계도. 사람도요, 오래 쓰면은요, 나이가 들면 자꾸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프고 그러잖아요. 기계도 그래요. 우리 회원님들 이해해 주실 거예요. 갑니다. 무심한 듯 살지만 마음은 불꽃인데 나를 믿어봐, 사랑을 믿어봐. 가을에 되게 멋진 네, 가을가을하는 옷을 입고 이런 노래 딱 부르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같이 회원님들하고. <laughs> 사랑은 들불처럼 번져가는데 당신은 이별이 두렵다 하네.
무심한 듯 살지만 마음은 불꽃인 듯 나를 믿어봐, 사랑을 믿어봐. 이제는 힘들어요. 더 이상은 우리에게 이별은 없을 거야. 더 이상은 우리에게 배주고 더 이상은 우리에게 이별은 없을 거야. 더 이상은 우리에게 이별은 없을 거야. 가볼까요? 더 이상은 우리에게 이별은 없을 거야. 더 이상 눈물도 없을 거야. 더 이상 눈물도 없을 거야. 더 이상 눈물도 없을 거야. 가봅니다. 이별은 없을 거야. 더 이상 눈물도 없을 거야. 사랑의 불길에 데이면 어때? 남김없이 다 타면 어때? 사랑의 불길에 데이면 어때? 더 사랑의 불길에 데이면 어때? 뜨겁지? 맞죠? <laughs> 한번 가볼까요? 사랑의 불길에 데이면 어때? 남김없이 다 타면 어때? 남김없이 다 타면 어때? 남김없이 다 타면 어때? 남김없이 다 타면 어때? 당신과 함께라면 죽어도 좋아. 당신과 함께라면 죽어도 좋아. <laughs> 우리 선생님이 놀라셨어요. 마이크가 안 나오고. 당신과 함께라면 죽어도 좋아. 죽어도 좋아. 네, 이거 한번 갈게요. 마지막.
당신과 함께라면 죽어도 좋아, 죽어도 좋아. 네, 이런 노래예요. 사랑의 파수꾼이. 그리고 어, 제가 영상을 보니까 이 화면이, 이 배경이 이렇게 좀 허, 허옇더라고요. 그래서 밝지가 않았을 때 이게 밝다는 게 아니라 선명하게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요걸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해보는 거예요. 왜냐면 음악은 밑에 깔리니까. 그래서 요 화면으로 해서 잘 보이면 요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저것처럼 악보로 하겠습니다. 회원님들 괜찮으시죠? 그래서 한번 오늘 요렇게 해봤어요. 그래서 다른 데도 노래교실에 요렇게 해서 올리는 경우 많더라고요. 그렇게 하면 잘 보여요. 글씨가 커서. 그래서 이제 뭐 우리가 그래도 악보를 봐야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음악이 있으니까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해보고 요게 선명하게 잘 보이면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우리 마지막으로 사랑의 파수꾼 멋지게 한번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 들불처럼 번져가는데 당신은 이별이 두렵다 하네. 무심한 듯 살지만 마음은 불꽃인데 나를 믿어봐, 사랑을 믿어봐. 더 이상은 우리에게 이별은 없을 거야. 더 이상 눈물도 없을 거야. 사랑의 불길에 데이면 어때? 남김없이 다 가면 어때? 당신과 함께라면 죽어도 좋아, 죽어도 좋아.
사랑은 밀물처럼 밀려오는데 당신은 이별이 아해 무심한 듯 살지만 마음은 분명인데 나를 믿어봐, 사랑을 믿어봐. 더 이상은 우리에게 이별은 없을 거야. 더 이상 눈물도 없을 거야. 사랑의 불길에 데이면 어때? 남김없이 다 타면 어때? 당신과 함께라면 죽어도 좋아, 죽어도 좋아. 네, 가을날 아주 좋은 노래를 알게 된 것 같아서 좋아요. 어, 사람은 살다가 눈물이 날 때도 있고 웃을 때도 있고 이렇잖아요. 근데 항상 웃기만 하는 게 좋은 건 아니라고 해요. 아, 눈물 치료라는 게 있대요. 눈물, 웃음 치료가 있대요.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 저도 마찬가지예요. 어제 수업 갔다가 울었어요. <laughs> 울었는데 <laughs> 깜짝깜짝 놀래요. 우리 마이크 안 나올까봐. <laughs> 어, 그래서 아, 그래 울고 나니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웃고 나, 울고 나니까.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도 이렇게 이런 노래를 부르면서 왠지 난 눈물이 나 그러면 한 번쯤 울어도 괜찮아요. 아셨죠? 어, 건강하게 지내시다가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